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는 새로운 증거들이 쏟아져도 단 한 차례 소환도 없이 오직 야당 대표 죽이기에만 정신없습니다. 권오수 회장으로부터 내부 정보를 수시로 공유받던 정황도 나왔습니다. 주가 조작 주범인 권오수 재판에서 김건희 여사 본인은 물론 대통령 장모가 직접 개입한 녹취까지 공개됐지만 관련 수사는 감감무소식입니다. 민심을 읽고 국민의 눈치를 조금이라도 본다면 검찰이 최소한의 조사라도 해야 하건만 오직 윤심이 짜준 각본에만 충실합니다. 오늘 오전에 우리 당 원내대표단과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진상조사 티에프 위원들이 대검을 항의 방문했습니다. 검찰이 김건희 방탄과 야당 공격에만 열중하는 상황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특검을 추진하고 무너진 공권력의 신뢰를 되찾겠습니다.